네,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. 네, 오늘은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?
상대방을 넘어뜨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네, 그럼 오늘은 제가 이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오늘 레슬링을 가르쳐주실 윤소영 코치님입니다.
드립니다.
자, 그러면 스파링이라고 생각하고 다리 잡아서 넘기는 동작 한번 해보세요.
This is Sparta!
오케이, 타임. 자, 맨 처음에 하는 실수는 다리를 잡으러 들어갈 때 손이 너무 먼저 빠르다는 거. 각도 지키면서 다리가 들어가고 몸 전체가 같이 들어가야지, 여기서 손만 들어가게 되면 중심 잃은 상태로 이 사람한테 눌려서 이 사람 치고 나가지 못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들어갈 때 다리랑 손, 머리가 같이 한 번에 들어가는 거예요. 이게 아니라 같이 들어간다. 네. 오른발 가운데 따라 붙으면서 오금. 그렇지. 처음에 생각해야 될 게 상체만 숙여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여기 밑에 있잖아요. 그럼 내가 밑으로 태클 들어가야 되잖아. 그러면 상체 숙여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체를 숙여서 높낮이를 위치를 정해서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상체 가만히 있고 하체 낮춰서 이렇게. 오케이. 양손 다 오금. 오케이. 앞발 갈 때 손 같이 잡고 붙으면서 밀어. 오케이. 자, 이제는 그 자세 그대로 넘어뜨릴 거예요. 자, 준비. 시작. 붙어서 밀어. 잘했어, 잘했어. 자, 두 번째는 이 사람 넘어가는 각도인데, 내가 이 사람을 태클 들어가서 넘길 때 내 몸 안에 다 가둬놓고 몸으로 무너뜨려서 넘겨야 되는데, 각도가 뒤로는 같이 밀려요. 제일 넘기기 좋은 각도가 저 대각선 방향. 이 사람이 잘 넘어지는 각도가 이 대각선 방향. 버티기 힘든 각도. 그러면 정면 태클 들어가서 여기서 저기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측면으로 붙어서 그 방향을 정면으로 보고 가주는 거예요.
여기서 태클 들어왔으면 측면 방향으로 가주면서 다운. 그러니까 측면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거야. 이 사람 측면으로 내가 정면을 무너뜨리는 거야. 하나의 오픈, 측면으로 바라보면서 정면으로 앞으로 나가. 이 다리가 바깥쪽으로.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안 돼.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오케이! 그거 한 번만 빠르게 부드럽게 쭉! 쭉. 응, 그냥 이 사람한테 넘어진다 생각하고 달려나가는 거 쭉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완전 잘해.
오늘 레슬링 테클 배워봤는데 어떠셨어요?
오늘 새로운 디테일들도 많이 배워서 얼른 스파링에 써보고 싶어요.
네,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너무 귀엽다 저거. <laughs> 얘 옆에 있으니까 너무 귀엽다.
뭐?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무슨 그거 빠네 같은 거 시킨 것 같아.
이건 뭐야?
그거 피자야.
<laughs> 진짜 내가 몰라서 물어보네. 아, 저 새끼 나 완전 무시하네.
그거 피자라고 하는 거예요, 누나. <laughs>
아직 별로 안 먹어요.
와, 너 지금 저거 찍고 있거든?
네, 잘 안 해요.
내가 올릴 거야. 프로 관장의 실패, 인성 논란.